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는 꿈과 환상으로 보는 가난의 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우리가 예수를 믿든 우리 예수님을 믿지 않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고하고 노력하면 그 노력한 만큼의 대가나 결과를 얻어야 되겠죠. 그것이 우리의 삶의 어떤 기본적인 모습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 보편적인 어, 나름대로 수고하고 노력했을 때 어떤 결과를, 학생들은 나름대로 공부했을 때에 좋은 결과를 얻는 것이 복이겠죠. 그리고 또 어, 청년들은 때가 되어져서 이제 나름대로 어, 좋은 직장에 들어가는 것도 어, 행복한 것이고요. 또 가정을 때가 되어져서 이루어가는 것도 보편적이고 일상적인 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내 삶에 사업을 하던 직장 생활을 하던 또 나름대로 자기가 수고하고 노력한 어떠한 대가를 얻어내는 것, 그것이 여러분 우리가 일상적이고 보편적인 우리가 이 소득을 통하여서 아, 예, 만족을 누릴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런데 가끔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중에서 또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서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해도 본인뿐만이 아니라 그 본인과 관계되어져 있는 가정 내력에 보면은요, 그 희한하게 때가 되어지면은요, 그 항상 그 삶이 어려워지고, 그리고 노력을 해도 항상 실패하고, 그리고 아무 결과가 드러나지 않는, 본인뿐만이 아니라 그 집안 내력이 계속 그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믿음의 성도들도 그런 모습을 갖고 있는 분들을 간혹 만납니다. 어, 그런데 그런 분들에게 이렇게 보여지는 이 가난의 영이 흐르는 꿈이나 환상을 통하여서 가난의 영이 흐르는 가게가 있고, 그런 사람이 그에게 또 흐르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런 사람에게 어떤 것들이 보여지냐면은요, 사실은 대개 초라한 초가집이라든지 동전이라든지 냉수 한 그릇, 이런 그 환상을 봤을 때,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줄 때 이와 같은 어, 환상들을 봤을 때, 아, 이 집안은 대대로부터 그 가난의 영이 자리 잡아서 어떠한 상황이 되어지면 자손들이 그렇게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해도 아무 결과를 가져오지 못하고 있구나, 이런 것들이 영적으로 깨달아지더라고요.
어, 그렇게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하는데 그 집안에 동전이 모여지는 사람이 있어요. 동전이 차곡차곡 쌓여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옛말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사실 티끌 모아 태산 이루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렇게 아끼고 살아가라고 하, 하는 그런 좋은 에, 우리의 그 속담이기도 한데요. 사실 그렇게 해서 돈이 모아지겠습니까? 그런데 그 집안에 그 가난의 영이 역사하는 사람은요, 그 동전이 쌓아지다가 어느 순간에 아슬아슬하게 그것이 무너져 버려요. 돈이 모이질 않고 계속 흩어져 버리고 그 돈이 무너져 버리는 사람을 봅니다. 어, 어, 어떻게 제가 이렇게 영상을 하나 보게 되어졌는데, 어, 지금도 달동네, 쪽방촌, 어, 요즘은 또 그것이 퍼져나가서 어, 고시원이라든지 어, 나름대로 이렇게 흩어져 버린 사람들이 많이 있죠. 굉장히 열악한 환경 속에서 한 평, 두 평에서 뭐 보증금 없이 이렇게 살아가는 쪽방촌이나 고시원 이런 데서 살아가는 어, 이 젊은이들 또 연세 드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들이 때가 되어지면은 그 연세 드신 분들은 그 수급날이 되어지게 되어지면요, 국가에서 자기에게 들어오지는 돈 일부가 이렇게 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것을 그들은 받자마자, 돈이 들어오는 날 받자마자 대부분 그 돈을 바로 이, 음, 어, 그 쪽방촌의 그 월세를 지급하고, 어, 나머지 돈으로 또, 어, 그 필요한 것을 이렇게 사고 나면은요, 거의, 어, 이틀이나 삼 일 만에 돈이 다 없어진다고 하는 내용들을 제가 대합니다. 아, 근데 그, 그때만 그랬는가? 그의 뒤안길의 삶을 가만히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계속해서 그래왔던 거예요. 계속 그러한 삶이 연속으로 살아와서 항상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왔던 것이죠. 초가집 마찬가지입니다. 참 춥고 쓸쓸한 환경 속에서 이렇게 살아오는 그런 모습들을 봅니다. 여러분, 초가집은 바람 한번 불면은 다 무너져 버리고 불 한번 잘못 나면 다 타버리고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춥고 쓸쓸한 환경 속에서, 그 가난한 환경 속에서 그렇게 살아왔던 사람들이 보면은요, 생각이 가난하고 그 감정이 그렇게 되어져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보면은요, 한탕을 꿈꿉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바로 없는 가운데 로또를 산다든지 어, 아니면은 바로 이렇게 정선에 가가지고요, 그렇게 노름을 한다든지 게임에 중독에 걸려가지고요, 그, 어, 모든, 어, 이, 이 수입을 톡톡 다 털어버려요. 한 번에 다 털려가지고 그렇게 지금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 젊은 사람들도 보면은요, 인터넷 게임 중독, 스마트폰으로 여러분 바로 이렇게 많은 그 이 게임 중독에 빠져버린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런 사람들이 절대로 그 가난의 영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이 가만히 보면은요, 그 집안의 내력이 그 부모가 그렇게 어려운 가운데 한탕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요, 노름을 했고 마작을 했고 그리고 화투를 했고 그렇게 해서 계속 패가망신한 것들이 자손에게 지금 연결이 되어져 있는 모습을 발견해 냅니다. 또 아, 냉수 한 그릇도 마찬가지예요. 그 집안에 가난의 영이 흐를 때 냉수 한 그릇을 이렇게 놓고서 이렇게 환상으로 꿈으로 보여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 부모가 계속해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계속해서 그 이 더러운 귀신에게 그렇게 도움을 청했던 것이 그 가난의 영이 그가 빈대로 찾아와 가지고요, 계속 그 집안에 그 내력에 자리 잡아 버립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수고하고 노력해도요, 냉수 한 그릇밖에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가난의 영들이 자리를 잡아버리고 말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은 우리가 예수의 자녀의 권세로서 이겨나가는데 그런 거 깨닫지 못하고 가계 혈통적으로 그걸 완전히 끊지 못하고 바로 교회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이런 분들, 아, 믿음이 연약한 분들 보면은요, 대개 가난의 영이 역사하는 분들이 간혹 보이는데, 이런 분들이 보면은요, 바로 부모로부터 그 가계로부터 계속 그 가난의 영들이 자리 잡고 있어서요, 바로 쓸데없는 것에 대해서 마음을 뺏기고 노름에 뺏기고 그리고 이런 어떤 것들이 그렇게 큰 것을 이루지 못하고 동전이 쌓이다가 허물어지듯이 한순간에 사람에게 그 마음에 그 말 한마디에 돈을 빌려줘가지고 다, 그리고 보증도 잘못 써가지고 무너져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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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만히 보면은요, 어, 하나님 앞에요, 끊을 걸 끊지 못하고 항상 붙잡혀 있어요.
인정에 붙잡혀 버리고 바로 잘못된 사람과의 끈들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져 있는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요, 이 잘못된 결박의 영들은 다 믿음으로 파쇄할 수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동안 우리 가계에 오랫동안 가난, 여러분, 우리 반만년의 역사 아침 인사가 뭐였겠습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그 만나는 그 가까운 분에게 식사하셨나요? 응? 아침 먹었냐 이 소리죠. 배에 알, 어, 곪지 않았느냐? 아, 이것이 인사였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 오랫동안 그 가난 가운데 이렇게 살아왔는데 복음이 들어와서 이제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참 짧은 기간 안에 우리가 이렇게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그 집안에 그 가난의 영이 이렇게 붙잡아서 그, 그 후손들까지 어느 때가 되어지면은요, 그 열심히 수고한 동전들이 다 허물어져 버리든지 그 초가집이 순간에 잘못된 투자로 다 불타버리든지, 이와 같은 바로 이 쓸데없는 것에 계속해서 우상을 섬기고 귀신을 섬긴 그 여러분 냉수 한 그릇 떠놓고서 기도했던 그 가계로부터 흐르는 그 악한 영들이 그 집안에 자리 잡고 있다고 여겨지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 집안을 묶고 있는 가난의 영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결박은 파쇄되어질지어다. 이렇게 여러분 마음에 확신이 올 때까지 기도하시고 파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집안 가계로 오랫동안 바로 혈통적으로 가난으로 역사했던 가난의 영은 파쇄되어질지어다. 파쇄되어질지어다. 이렇게 고백하면은 믿음대로 모든 것들이 다 끊어지고 이겨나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